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 묵직하게 머리를 맞대본 양측 선수들. 사 라운드에 제트가 한번 승리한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반드시 서력을 해내야 되는 홍소의 루피. 옥불과 비녀뿔의 맞대결입니다. 뿔각이 이미 말을 해주고 있듯, 자, 뿔치기가 간판 기술인 루피, 밀치기가 주특기인 청소 제트입니다. 앞쪽으로 휘어져 있는 전방향의 옥불을 갖고 있는 홍소의 루피. 자, 뿔치기 들어가는 루피. 뿔각의 중심이 낮기 때문에 자세를 많이 낮추지 않아도 강도 높은 뿔치기를 쉽게 구사할 수 있는 좋은 조건입니다. 많은 경기 경험을 갖고 있는 양측 선수들, 치고 들어가는 제트. 무려 열 번의 무승부 기록을 갖고 있기도 한 청소의 제트. 지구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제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면 승부를 펼쳐야 되는 홍소의 루피. 슬쩍 밀어보는 제트. 중량의 격차 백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옆으로 돌아 들어오는 루피. 자, 길을 살려주고 있는 자, 홍소의 동료 최진호 조교사입니다. 청소의 제트 김민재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중량이 중량이니만큼 단 한 번의 공격도 신중하고 묵직한 느낌을 보여주는 듯한 양측 선수들. 자세를 더 낮게 가져가고 있는 자, 청소 제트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전적 홍수의 루피 삼 승 이 패, 제트는 일 승 삼 무승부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세 경기 연속 범산과 용마, 용감한 소를 만나 최근 연이어 세 번의 무승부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청소의 제트. 오늘 출전 소들 가운데 또한 최고의 중량을 자랑하고 있는 제트입니다. 일 라운드 사 분 삼십여 초 지나면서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루피. 뿔각을 앞세운 루피의 밀치기. 백 킬로그램이 부족한 중량으로 상당히 많이 밀어붙이고 있는 루피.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루피. 자, 중요한 위치에 놓여있는 제트가 옆으로 슬쩍 돌면서 경기는 이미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갑종 체급 정상급 싸움소들답게 섣불리 공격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자, 제트가 약간 밀려난 위치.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제트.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다시 옆으로 돌아 들어오는 루피. 루피가 제트를 힘으로 밀어내기에는 힘든 경기입니다. 뿔치기를 시도해야 되는 홍새 루피. 상당히 장점이 많은 하얀 옥불을 갖고 있는 루피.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제트. 육십일 퍼센트 승률, 승률 면에서 약간 앞서고 있는 루피. 정상급 싸움소들인 만큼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 승패가 갈릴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해 종이 한 장만큼의 실력 차이를 갖고 있는 루피와 제트. 뿔치기 잘 받아내는 제트. 자, 밀어붙이는 루피. 다시 한 발 당겨보는 제트입니다. 경기 시간 이 라운드 중반 팔 분대를 지나는 가운데 울장을 바라보고 있는 루피. 자, 밀치기 자세입니다. 잠깐 머리를 떼고 있는 상황. 노련한 양측 싸움소들. 다시 머리를 떼고 있는 루피와 제트입니다. 자, 후미에 울장을 두고 있는 제트.
이 라운드도 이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금년 나이 여덟 살의 루피, 아홉 살의 제트. 노련함을 충분히 겸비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자, 밀어붙이는 루피. 자, 잠시도 머리를 떼고 있는 루피와 제트입니다. 노련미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다시 머리를 맞대는 루피와 제트. 경기는 이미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세를 더 낮추는 루피. 최전성기 시절 스타급 싸움소로 갑종계를 주름잡기도 했던 청소의 제트. 오늘 방어전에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경기는 더욱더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 초반 육중한 승부를 펼치고 있는 루피와 제트의 대결 제칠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루피. 위치상 약간 불안해 보이는 제트. 다시 머리를 떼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백 킬로그램의 격차, 루피의, 루피가 격, 극복해낼 수 있는 격차입니다. 안정감 있게 받아내고 있는 청소의 제트. 자, 다시 머리를 떼고 있고 들어가는 루피.
울장 앞, 자, 일, 이 미터까지 근접하고 있는 상황. 중량이 많이 나가는 갑종 체급인 만큼 조금씩 가쁜 호흡을 보이고 있는 루피와 제트, 다시 머리를 뗍니다. 울장을 보고 있는 루피, 다시 밀어보는 루피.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밀치기 위주의 기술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 홍수의 루피. 자세를 완전히 낮추는 루피. 자, 밀어붙이는 루피. 과연 루피가 설욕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많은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동안, 그동안 연마해온 기량을 유감없이 선보이고 있는 홍소 루피입니다. 자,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루피. 루피 못지않은 체력 소모를 계속하고 있는 청소의 제트. 자, 이제 십오 분 공일 초 넘으면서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다시 머리를 떼고 있는 상황.
갑종 체급다운 경기를 펼치고 있는 루피와 제트의 맞대결입니다. 제사 라운드 초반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뿔치기를 겸한 밀치기. 공격할 거리를 주지 않고 있는 청소의 제트. 상대의 반응을 살피고 있는 상황. 조금도 물러설 의사가 없습니다. 뿔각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야 되는 루피. 자, 자세를 완전히 낮추는 루피, 밀어붙이는 루피, 되치기를 시도하는 제트입니다. 루피의 뿔각에 약간 타격을 입은 모습을 보이는 자, 청소의 제트. 간간히 머리를 떼주면서 상대의 포기를 유도해보지만 어느 쪽도 아직 자, 포기할 의사가 없습니다. 자, 십팔 분을 넘어서는 가운데 자, 사 라운드의 우열 관계가 결정이 될 것인지 오 라운드로 넘어가게 될 것인지.
느리고 우직한 듯 역동적입니다. 거친 듯 신사적인 승부를 펼치고 있는 자, 루피와 제트. 자, 계속 머리를 맞대고 있는 상황. 승부욕에 가득 찬 루피의 눈빛과 비장한 제트의 눈빛. 사 라운드도 이제 자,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머리를 떼는 루피와 제트. 자, 이제 이십 분 공일 초 경과합니다. 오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사 라운드에 한번 이긴 적이 있었던 제트. 오 라운드로 이미 넘어간 상황. 자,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남아있는 체력을 끝까지 잘 안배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강력한 밀치기 자세. 경기 시간은 오 라운드 초반입니다.
팔백일 킬로그램에서 무제한까지 갑종 체급 우수 등급입니다. 경기장을 비교적 좁게 사용하면서 묵직한 승부를 이어가고 있는 루피와 제트. 자, 위치상 중앙에 지금 있는 루피입니다. 자, 다시 머리를 떼받고 자세를 더 낮추고 있는 루피. 루피는 본고장 유지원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청소의 제트, 경남고성 최창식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좀 더 과감한 공격을 시도하는 듯한 루피. 불안한 위치에서 벗어난 듯한 자, 청소의 제트입니다. 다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다시 머리를 떼우는 양측 싸움소들. 경기가 끝나는 순간까지 절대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싸움소들입니다. 이십사 분 이십삼 초 지나면서 오 라운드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움직임이 그리 많지 않은 경기를 펼쳤고 주로 밀치기 위주의 기술로 자, 시간을 보내온 자, 루피와 제트. 머리를 다시 뗀 상황. 자, 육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뿔치기 들어가는 루피. 다시 뿔치기 나오는 루피. 노련한 기선 싸움까지 자, 병행하면서 치고 들어가는 루피. 이십육 분을 넘어섭니다. 자, 홍소의 동료 최진호 조교사, 청소의 동료는 김민재 조교사입니다. 그 누구도 개입할 수 없는 루피와 제트의 힘의 영역입니다. 과연 어떠한 경기 결과가 나올 것인지. 머리를 떼고 있는 상황. 자, 끝까지 체력을 소, 소모하지 않고 자, 뿔치기에 들어가는 루피. 체력을 아끼고 있는 듯한 양측 선수들. 여전히 루피가 안쪽에 위치한 상황. 후미에 자, 울장을 두고 있는 제트. 경기 종료 시까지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끝까지 버텨봐야 되는 상황. 자, 이십팔 분을 넘었고 어느 쪽도 체력적 한계를 드러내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다시 머리를 떼고 있는 루피와 제트. 자, 이제 이십구 분을 넘어섭니다. 마지막 일 분도 채 남겨놓지 않은 상황. 밀어붙이는 루피. 머리를 다시 떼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려를 하고 있는 양측 조교사들. 자, 뿔끝치기 여기서. 네, 루피의 황금 같은 뿔치기. 결국 승부수로 작용하면서 제트를 제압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